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KG이니시스입니다. 전자결제하는 종목이고요. 예, 주간수급 보겠습니다. 주간수급 보시면 개인 팔았고 외국인 샀고 기관 샀다. 오늘 이제 양매수가 나오면서 그나마 좀 장대 양봉으로 빵 올렸는데요. 빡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수급면에서도 괜찮고 이렇기 때문에 한번 추천주 아닌 추천주로 갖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는 일봉 차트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추세선을 긋게 되면 이제 마지막 추세선이 인건데 베낀 상태에서 다시 이제 올라가는 추세거든요. 그러면 얘는 N자형 목표치가 지금 현재 이런 N자형 목표치를 하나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조그만 N자형 목표치를 하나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N자형 목표치였을 때 눌렸을 때 이백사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여기 댕고 전저라인 있는 요 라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위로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요거 이제 차트 이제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차트 크게 보면 이제 요 부분이 이제 요 정도 밴드 구간이 되겠네요. 요 정도 밴드 구간. 만 사천칠백 원에서 한 만 사천, 만 사천오백오십 원 요 정도 준 가격을 준다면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실 수 있다. 그 다음에 많이 밀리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거든요. 여기까지 만 사천이백오십 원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요 근처 구간에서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요. N자형 목표치는 이 조그만 N자형 목표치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조그만 N자형 목표치는 거의 다 줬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만 육천 한 육백오십 원까지 N자형 목표치 조그만 게 보이고요. 큰 N자형 두 마디가 한 마디가 된 N자형은 이런 식으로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기 때문에 목표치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니잖아요. 작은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적당한 가격, 요 만 사천칠백 원에서 만 사천이백 원 사이에 매수로 보시되, 이제 큰 목표치는 만 칠천백 원이지만 작은 목표치가 만 오천육백 원대잖아요. 육백 원, 칠백 원 요때니까 여기 일단 목표치고 눌렸을 때 잡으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눌렸을 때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탈했다가 여기서 이제 추세선이 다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각도가, 각도 자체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조그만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도 만 육천팔백 원 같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큰 N자형 목표치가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요거 감안하시고, 요 조그만 N자형 목표치 줬을 때 눌렸을 때 여기를, 그러니까 만 사천육백 원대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더 간다는 소리겠죠. 위로.
그러니까 차트 모양 자체가 이쁘고, 그 다음에 이제 단지 조금 아쉬운 게 이제 그 거래량이 좀 많이 안 실었다는 거. 오늘은 좀 거래량이 많이 실면서 이제 늘어나면서 했는데, 요거 이제 매수 관점으로 봤을 때 뭐 일양이육 패턴이나 아니면 장대양봉 상봉 패턴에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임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이 종목 갖고 나왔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